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여호수아 장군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시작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 과정 속에서 벌어진 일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4장을 읽었습니다만 3장 15절 말씀을 보시면 요단강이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고자 할 때는 곡식을 거두는 시기였기 때문에 강이 강둑에 언제나 흘러 넘칠 정도였다 그랬습니다. 우리나라하고 조금 비슷한 부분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여러 하천 시내들이 한참 가물었을 때는 거의 강 바닥을 드러내는 듯 하다가 여름 장마철이 되면 비가 많이 내렸을 때에 강둑을 넘어 범람하는 일까지 벌어질 정도로 강이 흘러 넘치곤 하죠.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요단강을 건넜을 때에 요단강의 물일 양이 결코 적지 않았다 하는 것을 성경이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단강이 북쪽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것이 멈춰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시에 건널 수 있도록 될 것이니 그것을 건널 때에 먼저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어깨에 메고 선두에 먼저 서서 발을 내딛고 들어가서 강 중앙부 가장 수심이 깊을 위치에 그들은 멈춰 서 있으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제사장들은 강 중앙에 언약궤를 메고 서 있다가 모든 백성이 다 건넌 것을 확인한 후에 그들이 다시 강둑으로 나오게 되면 강이 다시 흘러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내용을 또 명령하셨어요. 그러니까 강 바닥 가장 깊숙한 그 제사장들이 서 있는 곳쯤에서 각 지파별로 하나씩, 아마 작은 돌은 아니겠죠. 거대한 돌을 하나씩 끄집어내 와서 나중에 밖에 쌓아놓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12개의 돌이 한번 쌓여있는 형태를 상상을 해보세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모양을 만들란 얘기는 안 하셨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알 길은 없지만 거대한 돌 12개가 쌓여있는 것은 아마 누구의 눈에라도 쉽게 보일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자, 오늘 6절과 7절을 우리가 읽었는데 다시 한번 잘 살펴볼까요? 6절 상반절을 봅시다. 이것이 너희 중에 뭐가 된다고요? 표징이 되리라. 자, 6절에서는 표징이라는 단어가 나왔고요. 7절의 하반절을 보시죠. 이 돌들이라는 부분 찾으셨어요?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뭐가 됩니까? 기념이 되리라. 아니, 뭐 돌에다가 뭘 새겨놓은 것도 아니고 그저 돌 12개 꺼내다가 쌓아놨다고 해서 그게 무슨 기념이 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이게 누가 보더라도 아마 이상하다는 느낌을 한눈에 가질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강 바닥에 있는 돌들은 어떨까요? 우리가 볼 때는 물이 가득 있으면 뭐 물살이 아무리 빨라봐야 얼마나 빠르겠나 싶겠습니다만 강 밑바닥에도 물은 흐르고 있죠. 그러다 보면 돌들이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조금 움직여지기도 하고 그 물살에 의해서 깎이고 따듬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물속에 있는 돌들은 어때요? 마치 어린아이의 피부와 같이 매끄럽죠. 그 돌을 손으로 만진다고 해서 손에 상처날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지표면 밖에 나와 있는 거대한 돌들은 어떻습니까? 태양의 열기에 노출이 돼 있고 또 바람이 불고 또 습기가 머금어지게 되면 거기에 이끼가 끼게 되기도 하고 또 그 습기가 먹고 이끼가 끼고 흙이 묻어 있는 그 부분에 식물들이 싹이 나게 되기도 하는, 심지어 나무가 자라나 있는 그런 돌들도 있잖아요. 그 돌 표면 위에 흙 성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양분 삼아서 이제 나무가 실제 붙어 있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산이나 들에 나와 있는 돌출돼 있는 바위들은 아마 잘못 그것을 물속에 있는 돌처럼 손으로 쓰다듬었다가는 손 피부에 아마 상처나 피가 날지도 모를 거예요. 그러니 아마 곰곰이 생각해 보면 물속에서 꺼낸 돌과 원래부터 이 자연 들판의 산에 있던 돌과는 누가 보더라도 한눈에 구별이 될 겁니다. 그러니 그 매끄럽고 거대한 돌을 12개나 갖다 쌓아놓게 되면 필연적으로 6절에 어떻게 된다고요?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왜요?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이 무슨 뜻이냐? 아버지, 여기는 왜 이런 큰 돌이, 이렇게 매끄러운 돌이 12개나 여기 쌓여 있어요? 라고 누군가 묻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이 요단강을 마르게 하시고 우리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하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줄 수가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돌이 만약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 버리면 어떻게 해요? 또 누군가 가져가 버리면 어떡합니까? 그죠? 그래서 아마 작은 돌은 아니고 큰 돌을 아마 꺼집어내 와서 쌓아 놓았을 겁니다. 그러니 아마 어지간한 태풍이 불어도 그 돌 무더기 12개는 어디로 흩어져 버리지 않고 그 자리에 있었겠죠. 얼마 동안요? 아마 꽤나 오랜 세월 동안 그것을 바라보고, 그래서 6절에 뭐예요? 표징이 되고 7절에 뭡니까? 기념이 되도록 만드는 기능을 할 수가 있었을 거예요. 누가 보더라도 지표면에 원래 있던 돌은 아니고 물속에서 꺼내온 돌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으니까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비슷한 일을 이 여호수아 장군 바로 직전 세대인 모세 시대에서도 행하셨어요. 고대 이 중근동에는 오늘날과 같이 이 종이류, 성경에 기록될 때도 파피루스, 갈대를 짓이겨서 만든 이 종이라 그러죠. 아마 우리 한지보다는 훨씬 거칠고 투박한 질감의 종이다 그래요. 그리고 양 가죽 껍질을 벗겨서 그 안쪽 면에다가 잉크로 글자를 쓰는 일도 있었다. 종이 대용이죠. 그래서 일명 양피지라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나 이 파피루스 종이나 양피지도 훨씬 후대에서나 생겨지게 된 것이고, 그런 것을 기록 매체로 쓸 수 있다는 걸 인류가 깨닫기 전에 이 중근동 사람들은 주로 토판에다가 글자를 썼다 그래요. 아마 우리나라 같이 비도 많이 오고 공기 중에 우리 여름은 특별히 습기 때문에 아주 힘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겨울에도 이렇게 눈비가 오면 겨울인데도 우리는 습기를 좀 느껴지게 되어져요. 아마 이런 나라 기후라면 토판에 글자를 새겨서 보관하는 것은 엄두를 못 냈을 거예요. 그러나 이집트, 중근동, 이스라엘, 심지어는 바벨론에 이르기까지 이 지역들은 하나같이 강수량이 작고 건조한 지대이기 때문에 진흙으로 토판을 만들어서 그곳에 글자를 새긴 후에 이걸 잘 말려서 보관하면 그 진흙으로 된 토판이 거의 돌과 같은 견고함을 이루게 되고 수백 수천 년 동안도 보관만 잘하면 보관이 되어져요. 그래서 고대에 쓰여진 토판의 글자가 현대의 고고학 발굴을 통해서도 발견이 되어져서 아, 고대에 이런 것을 기록해 놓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하고, 그쪽 지역의 박물관들, 유럽 쪽의 박물관에 가면 지금도 토판에 새겨진 글씨를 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만약 이것도 비가 엄청나게 오는 것으로 인한 그런 습기에 노출이 되어지거나 사람이 운반하고 잃는 과정 속에서 잘못 힘을 주거나 이렇게 하게 되면 부러지고 깨지고 파손되는 일이 일어날까요? 안 일어날까요? 일어나죠.
그래서 토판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뭐겠습니까? 그것은 돌에다 새기는 것인데, 돌을 떠내는 것도 쉽지 않고 떠낸 돌에다 글자를 새기는 거가 쉽지가 않으니 인류는 보다 용이한 토판을 사용했을 뿐 돌판을 사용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시내산 정상에서 영원토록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디다 새겨주십니까? 돌판에 새겨준 것. 그건 뭐죠? 십계명을 바로 돌판에 새겨주셨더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돌이라 하는 것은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뭔가 중요한 것을 기록하거나 또 기억나게 하고 보관하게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이 되어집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돌에 대한 인식이 이와 그렇게 다르지는 않죠. 혹시 가정에 옛날 대대손손 좀 가풍 있는 집안이나 어르신들이 계신 집에는 병풍에 혹시 십장생이라고 그려 있는가 모르겠어요. 인간이 볼 때 우리는 유한한 존재로 태어나서 죽는 것 같은데, 내가 어릴 때도 보았던 것이 내가 늙어 죽을 때도 그대로 있고, 얘기를 들어보니 아버지도 보셨다고 할아버지도 보셨다는 것, 영원토록 계속 있는 듯이 보여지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10가지의 생명이 긴 것들, 그걸 그림 속에 화폭에 그려놓고 뒤에 병풍 쳐놓고 그 앞에 앉아있으면 나도 좀 오래 살게 되지 않을까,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자, 10가지의 오래 산다 하는 것들 중에 뭐가 있습니까? 해도 있고 달도 있고 산도 있고 은행나무도 있고, 자, 10가지 다 알지는 못해요. 그 중에 뭐가 있을까요? 돌도 있더라 하는 거예요. 돌은 이토록 오랫도록 보관된다. 이것이 동서고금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의식이었더라 하는 거예요. 오늘이 마침 12월 31일 올해의 마지막 날인데요. 그러다 보니 우리 민족들에게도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격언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은혜는 돌에 새기고 원수는 물에 새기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자, 무슨 말이겠어요? 고맙고 감사한 은혜는 돌에 새겨서 오래도록 기억하라 하는 얘기인데, 원수는 어디다 새기라고요? 물에 새기랍니다. 새길 수 있겠습니까? 혹시 마음속에 미워하는 분이 계시면 오늘 예배 마치고 다 같이 영강으로 가서 한번 강물에다 한번 새겨보십시다. 되겠어요? 아마 한 글자도 쓰기 전에, 한 획을 긋고 다음 획을 긋기 전에 글자의 형체가 사라져서 새기는 것 자체가 불가능할 거예요.
아마 연못 같은 데는 혹시나 그냥 내가 빠르게 기필코 새기고 말겠다 이러면서 막 글자를 휘갈겨서 세 글자 이름 후딱 쓰면 순간 한 0.1초 정도는 새겨진 듯 보일 수 있겠지만 흘러가는 물이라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애초에 안 될 일이죠. 그러니까 원수, 밉고 슬프고 괴롭고 힘든 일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잊어버려라. 물에 흘려버려라. 이렇게 옛 선조들이 우리에게 교훈을 했던 겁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 현대인들이 그렇게 살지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거꾸로 산대요. 은혜는 물에다 새겨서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까맣게 잊어버리고, 힘들고 괴롭고 어려운 일, 또 마음에 미운 사람은 뭐 그거 기억해서 무슨 자기에게 유익이 될 것이라고 5년, 10년, 20년 전에도 내가 그 사람에게 이런 일을 당했는데 그 인간이 아직도 잘 산다, 이런 소리 하는 분들 제가 가끔 들어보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왜 이렇게 이것을 거꾸로 가는가? 자, 우리 오늘 마음에 새겨서 꼭 이렇게 한번 실천해 보십시다. 은혜는 뭐에 새긴다고요? 돌에 새기고요. 원수는 어디에 새겨요? 물에 새기라고요. 이 기상이 조금 이상현상이 일어나서 이런 일이 벌어진 것이긴 합니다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비가 온 게 참 잘 됐다 싶어요. 영광까지 갈 것도 없습니다. 예배 마치고 예배당 벗어나면 발바닥에 아마 물기가 밟혀질 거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올해 괴롭고 힘들었던 일, 혹시 섭섭했던 일, 마음에 좀 미운 사람이 있거들랑 그 물기 있는 발바닥 한 발짝 한 발짝 밟을 때마다 다 털어내고 다 잊어버리고 다 흘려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고맙고 감사한 일, 그런 것들은 돌에 새기듯이 영원토록 기억해야 되겠죠. 어디 우리 점촌 문경에 좋은 돌들이 있나요? 우리 성도들이 전부 다 들로 산으로 돌 구하러 가다 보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돌이 정말 영원토록 오래 갈까요? 지금 6절과 7절 말씀을 보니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에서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법 큰 돌을 12개나 꺼내와서 지금 어딘가에 쌓아둔 것 같아요. 근데 이 돌이 어디 있는지 보셨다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아마 우리 성도님 가운데도 이스라엘 지역을 여행하신 분이 계시고, 우리 한국 사람들, 우리 기독교인들이 특별히 이스라엘을 성지순례라는 이름으로 다녀오신 분이 모르겠어요. 이스라엘은 우리나라가 먹여 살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던데요. 많이 다녀오셨지만 그분들에게 이 12개의 돌을 내가 가서 보고 왔다는 얘기는 제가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아마 지금 이게 어딘가 쌓여 있다 그러면 아마 필수 관광 코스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여호수아와 그의 군대가 요단강에서 건져 올려온 돌이다. 아마 이렇게 해서는 대단한 사람들이 모였을 텐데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야, 돌 12개를 가져다 놨는데도 이거 다 어디로 갔을까요? 아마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역사에 얼마나 많은 전쟁들이 있었습니까? 그죠? 역사에 따른 전쟁은 말할 것도 없고 1948년에 근대 이스라엘이 다시 건국된 이후에도 그 나라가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르고 지금도 전쟁 중 아니에요. 또 이스라엘 지역이 얼마나 지진이 많은 지역인지 성경에 보면 아예 지진이란 단어도 많이 나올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인간의 눈에 보여질 때는 지진의 형태라고밖에 이해할 수 없는 땅이 진동하고 흔들리고 무너져 내리는 일들이 성경에 비일비재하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 아마 그 돌들은 형체도 없이 사라져 버릴 겁니다. 아이고, 그러면 돌에 새기면 안 되겠네요? 우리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그렇다면 어디에 새겨야 할까요? 자, 고린도후서 3장 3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 신약성경 288페이지입니다. 앞에 스크린에 이미 나오네요. 자, 우리 성도님들 한번 읽어주십시오. 시작. 아멘. 자, 하반절을 보니까 오늘 우리가 생각해보는 그런 말씀과 관련된 얘기가 나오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인데 이 편지의 글귀를 어디에 써야 되느냐? 어디에 쓴 게 아니라고요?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자, 이 돌판은 바울 사도가 지금 무엇을 염두에 두고 하는 얘기일까요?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써주셨던 바로 그 돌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돌판 정도가 아니라 어디에 써야 된다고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다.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을 개역 개정 성경이라 그러죠. 근데 요 번역으로 새로 번역되기 전에 우리가 보던 성경 개역 성경이라고 있어요. 그 성경에는 바로 이 부분을 오늘 설교의 제목인 심비에 새긴 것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심비입니다. 신비가 아니고요. 그래서 발음을 정확히 해야 되기도 하겠고 또 용어가 자주 쓰이는 말이 아니라서 우리 성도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자를 병기해 놨습니다. 자, 주보에 보시면 심비라고 해서 뒤에 한자가 나오죠. 마음 심자의 비석 비자예요.
우리의 마음을 마치 비석과 같이 생각해서 거기에다 새기라 이 말이에요. 왜 비석이라는 용어를 채용을 했느냐? 바로 십계명 돌판이 보기에 따라서는 일종의 비석의 모양과 흡사하기 때문에 우리 한글 성경의 최초 번역자들은 우리의 마음판에 새기는 것을 심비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여러분, 돌이 오래 갈까요? 우리 인간이 오래 갈까요? 아마 인간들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정확히 몰라서 인간은 태어나고 죽는다, 오래 사는 10가지 보면서 나도 오래 살아야지 하면서 십장생의 돌을 기록해 놨으나 우리 인간은 실제로 돌보다 훨씬 오래 존재합니다. 창세기를 보니 하나님께서 우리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를 만드실 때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따라 만드셨다 하는데 이것의 핵심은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하나님처럼 만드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조상과 우리들 원래 인간은 영원히 존재하는 존재로 만들어진 겁니다. 인간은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죠? 육체와 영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육체는 애초부터 흙으로 만들어졌는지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요즘 말하는 죽음이라 하는 일을 겪게 되면 우리의 육신은 흙으로 되돌아가겠지만 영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신학자들은 영혼은 멸하여 없어지지 않는다 해서 영혼 불멸설이라 이렇게 얘기하고, 일반적으로 우리가 죽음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지금 우리 인간이 존재하는 형태하고는 다르다 해서 우리는 지금 육체와 영혼이 결합된 상태로 있지만 우리의 가족들이 이 세상의 삶을 마감하고 죽으면 육체는 썩어 없어지겠지만 영은 여전히 존재하는지라 우리와 존재하는 게 조금 달라서 죽음은 존재의 상이한 형태다. 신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오늘 우리가 예배 가운데에서도 사도신경, 사도적인 신앙을 고백을 했는데 그 고백의 내용 가운데 뭐라고 끝부분에 나옵니까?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그 다음 뭐예요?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그 다음에요? 예, 몸이 다시 사는 것을 것과 것과 이렇게 얘기하고 연결이 되지만 그 말의 핵심 부분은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는다고 우리는 늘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분은 육이 있는 형태로 우리 가운데 오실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취하고 있는 육체보다는 다르기 때문에 히브리서는 그걸 가리켜서 더 좋은 육체라고 설명하고 있을 뿐이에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육을 가진 채로 다시 되살아나게 돼서 하나님 앞에서 영원토록 살게 될 것이고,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에 지금의 상태라 하더라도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된 인간의 그 영혼은 사라지거나 멸하여 없어지지 않는다. 다만 천국에서 영원토록 살 것이냐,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에 처할 것이냐. 이러니 우리가 더 잘 믿고 더 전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영원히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소멸돼서 차라리 없어질 것 같으면 그냥 고통당해다 없어져 버리면 그만이지 하겠으나, 인간은 한번 존재되어 지도록 창조되면 천국에서 영원히 살 것인가 지옥에서 영원히 살 것인가에 갈려질 뿐이지 소멸되어 없어지지 않는다. 그러니 성경의 진리를 알고 나니 돌이 오래 갑니까? 우리 인간이 오래 갑니까? 우리가 오래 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굳이 돌에 새길 필요가 없이 어디에 새겨요? 우리의 마음판 심비에 새겨야 된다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 성령의 은혜로, 자, 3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고린도후서 3장 3절. 우리는 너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뭐로 씁니까? 잉크가 먹이 아닌 거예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무엇으로요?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다. 그러니 성령님의 은혜로 오늘 2023년의 마지막 날인 오늘, 올해 괴롭고 힘들고 슬프고 힘들었던 모든 일들은 다 잊어버리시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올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던 것은 겨우 돌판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심비, 우리의 마음판에, 우리의 영혼에 영원토록 기록하고 기억하게 되시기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단순히 이것은 우리의 마음만이 아닙니다. 3절 상반절을 다시 잘 보십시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편지라고요. 기록은 뭐 때문에 합니까? 기록은 읽혀져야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주님의 구원과 심판의 메시지가 적혀있는 7개의 두루마기에 인봉이 딱 쳐져 있어서 그 누구도 읽을 수 없게 봉해놨지만 그리스도께서 그 인봉을 떼어내심으로 첫 번째 인이 떼어지고 두 번째 인이 떼어져서 떼어져야 안에 있는 내용을 읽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새겨져 있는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서 마치 모든 이들에게 그리스도의 편지처럼 읽혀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도우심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사랑과 축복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사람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한번 이 한 해 2023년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우리의 마음판에 정교하게 아로 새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향기로운 편지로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님의 그 은혜를 드러내며 증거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살아가리라 다짐하고 결심하시는 오늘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